안녕 얘들아, 즐거운 토요일이야. 피곤해 죽겠지? 하지만 오늘도 우리는 달린다. 이렇게 몇 번이에요? 이십삼 번이죠. 자, 이십삼 번에 먼저 제목부터 볼게요. 한글이 꽂히죠? 자, 도구가 어떻게 인간의 자연 지각을 확장하고 변형하는가, 아무런 표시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쉽게 떠오르는 게 뭐가 있을까? 뭐, 뭐, 선생님 뭐 하는 것 같아? 망원경이지. 그치. 이걸 도구라고 보면, 자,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별이 뭐죠? 맞춰보세요. 깜짝 놀랄걸? 대박! 태양이야. 오루와, 엄청 똑똑하다. 태양은 지구에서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대. 감이 오니? 일억 오천만 원을 줬으면 좋겠는데, 그치? 어, 이거는 어, 빛의 속도로 간다라면 팔 분 이십 초가 걸린대. 그러면 우리가 태양을 볼 때 우리는 팔 분 전에 태양을 보는 거야. 되게 신기하지 않니?
네.
별을 바라볼 때 우린 지금 우리랑 동시에 살고 있는 별을 바라보는 게 아니죠. 그치? 빛이 일 년간에 움직이는 거리를 뭐라 그러지? 광년이라는 표현을 쓰게 돼요. 근데 태양을 제외하고 가장 가까운 별이 어딜까요? 이게 이 학년 때 모의고사에 되게 잘 나와서 선생님이 한번 물어보는 거야. 알파 센타우리라는 별이야. 이건 항성계인데 이 알파 센타우리라는 별은 세 개의 별을 가지고 있어. 그 중에서 프록시마 센타우리야. 뭐라고? 이건 알아두고 있어도 좋아. 언젠가 너네가 또 영어 지문에서 보게 될 거야. 프록시마 센타우리. 읽어보자. 프록시마 센타우리.
프록시마 센타우리.
음, 얘는 사 점 이사 광년이 떨어져 있어. 아까 태양은 얼마나 떨어져 있다고 그랬어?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 근데 얘는 사 점 이사 광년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가늠할 수 있어? 없어? 없어. 이 별이 언제 있었던 별을 지금 쳐다보는 건지 우리 지각으로는 생각할 수가 없어. 그치? 우리의 상상의 범위를 뛰어넘는 태고적부터가 되는 거지. 억살 살아본 사람 만난 적이 없죠? 우린 끽해야 백, 니네 백이십 살까지 살 거구나? 그치? 선생님이 백 세 시대니까 니네는 백이십 세 세대인가? 그치? 아유, 그래서 호모 hundred라고 했어, 니네가. 호모 사피엔스에서 신조어가 생겨난 게 우리 지금 백 세 시대잖아. 그래서 너네들은 호모 hundred야. 그래서 일단은 이걸 좀 알아두시고요. 그러한 망원경 같은 도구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없는 걸 갖다가 더 관찰하게 된다라는 뭐 그런 내용들이야. 자, 가볼게요.
자, for many centuries, humans have taken advantage of, take advantage of 무슨 뜻이야? 이용하다라는 뜻이죠. 이용하다. 자, 수세기 동안, 수세기 동안, 몇 백 년 동안이 되는 거야. 수세기 동안 인간들은 이용해 왔어, 도구를. 자, 이게 선행사가 될 거야. Tools. 쌤 큰 따옴표로 묶은 거. 자, 이 도구들은 어떠한 도구들이냐면 translate, 번역해줘 또는 해석해줘. 그리고 bring into our perception, 우리의 지각 속으로 가져. 여기서 좀 이상한, 조용해 바보야. 좀 이상한 게 어, 좀 있을 텐데 봐봐. 일단 tools 선행사, that은 주격관계 대명사지. 저를 좀 봐주세요. 그리고 표시하게 할게요. 자, 선행사가 복수예요. 보이죠? 그래서 복수 동사 나와져 있지? 그리고 translate랑 얘랑 얘가 병렬 구조지. 자, 뭐뭐를 해석해. 그리고 뭐뭐를 가져와. into라는 건 전치사니까 어디로? 우리의 지각 속으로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부사구의 형태가 삽입되어져 있어. 목적어 아직 안 나왔어. 즉, translate and bring 얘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이게 아닌 거야. 목적어일 수 없어요. 명사가 나와줘야 돼. 목적어 자리니까 그 목적어가 아이쿠야 여기 나와져 있네요. Natural phenomena예요. 얘가 목적어예요. 그래서 O라고 쓴 게 목적어야. 자연적인 자연 현상을 해석하고 가져와줘. 어디로? 우리의 지각 속으로. 즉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우리의 감각, 시각, 청각 등을 사용하여 이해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라는 거야. 구조 보였어요? 자, 구조 표시하세요. 그래서 얘가 부사구예요. 이 아이는 원래 여기에가 있었어야지 맞아요. Translate and bring natural phenomena 목적어까지 붙여주고 그것들을 into our